예, 안녕하십니까. 여러분들의 백만장자입니다. 파이팅입니다. 여러분, 오늘 삼성전자 나쁘지 않죠. 자, 오늘 여러분들께 전달해 드릴 메인 소식은 자, 요겁니다. 삼성전자 내년도의 전략이 뭐냐? 에이치비엠을 통해서 어떻게 티에스, 그 에스케이 하이닉스를 따라잡냐? 그 전략 오늘 여러분들에게 제가 디테일하게 한번 알려드릴 거고요. 하도, 하도 언론에서 삼성전자 HBM 갈, 관련해 가지고 막 이렇게 여러분께 공포 분위기를 조성하는 게 많은데 제가 그거 한번 좀 정리를 좀 해드리고요. 자, 오늘 여러분 제가 요거 하기 전에 자, 오늘 일단 여러분 외국인들 수급을 보면 외국인들 오늘 변함없이 외국인들이 삼성전자에 천억 이상, 백만 주 이상, 거의 한 백오십만 주 가까이 오늘도 후루룩 짭짭 개인 투자자들은 예, 물량을 던지고 걱정이 돼서 여기저기에서 삼성전자 뭐 HBM 불안하다 어쩐다 저쩐다 하니까 또 물량 던지고 있고 요런 모습이다 보여드리고, 자, 기술적으로 자, 오늘 이제 한 주를 시작하기도 하고 이제 어떻게 보면 이제 유월, 어, 십이월 마지막 달에 거래일로 치면 한 둘째 거래일인데, 자, 보시면 여러분, 자, 메뉴에 있는 게 지난 거의 한 일 년 이상 되는 예, 그 역사적 고점, 예, 칠만 삼천육백 원, 최고점은 아닌데 어쨌든 지난 일 년간 최고점, 요 칠만 삼천육백 원 요게 돌파하는 게 참 의미가 있습니다. 자, 이제 거의 목전에 왔죠. 목전에 왔는데 어, 보시면 이십일선, 노란색 이십일선 V자 체크한 곳에 부딪히면 돌파, 어, 지지받고 올라가고 지지받고 올라가고 이제 얼마 안 남았다는 거예요. 이 돌파하는 타이밍이 당장 내일이라도 칠만 삼천사백 원, 칠만 삼천육백 원 돌파 가능한 시점에 와 있다라는 거 여러분께 보여드리고 싶고, 자, 오늘 우선주 가지고 계신 분들 좀 의미 있는 날입니다. 어떻게 보면 정말 의미 있는 날인데, 자, 우선주도 제가 V자 체크 이십일선 지지받고 이렇게 거의 오만 팔천 원이 우선주한테는 거의 정말 깔딱고개입니다. 아리랑 고개인데, 자, 보시면 노란색 선에 이십일선에 지지받으면서 이게 이격이 좁혀졌다가 결국에는 갭 상승해가지고 오늘 이제 돌파한 모습이죠. 제가 오만 팔천 원을 누누이 강조드렸는데, 자, 보시면 여러분 이게 거의 한 일 년 반 정도 되는 차트 흐름에서, 자, V자 체크 해놨는데 했는데 오만 팔천 원이 가지는 의미, 물론 중간에 이천이십삼 년 칠월 달, 유월 달, 칠월 달에 한번 돌파했다가 내려온 적이 있긴 한데, 기본적으로 삼성전자 우선주에게 오만 팔천 원이란 참 의미 있는 정말 넘어서기 힘든 구간이었다. 자, 그런데 오늘, 예, 오늘 이번 주 월요일 그것도 장 초반 갭으로 떠서 돌파를 했습니다. 저는 우선주에 있어서는 오늘 좀 의미 있는 날이다. 이렇게 여러분들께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자, 오늘 제가 여러분들에게 자, 요거 앞에 있는 회색은 어, 이천이십삼 년 이 분기 HBM 월 생산 능력인데, 그 다음에 이제 주황색은 내년 사 분기 생산 능력입니다. 자, 삼성전자가 가지고 있는 가장 큰 경쟁력, 예, 뭐니 뭐니 해도 막강한 자본력으로 대량 생산이 가능하다라는 거. 자, 어, 뭐 지금 챗 지피티가 쏘아 올린 이 생성형 인공지능 에이아이 반도체 시장이 폭발적 성장을 예고한 가운데 내년에 자, 삼성전자하고 에스케이하이닉스의 시장 점유율 경쟁이 최고조에 이를 전망입니다. 다들 아시는 것처럼. 그런데 이제 삼성전자가 가지고 있는 가장 큰 장점, 대규모 투자 여력을 앞세워서 최대 고객사인 엔비디아 물량을 독점하고 있는 이 HBM 시장을 이끌고 있는 에스케이하이닉스를 내년 하반기에는 추월하겠다는 목표를 어, 세우고 있습니다. 신메모리 전쟁이 가열이 되고 있는데, 어, 지금 세계 최대 지피유 업체인 엔비디아는 현재 지금 삼성전자하고 에스케이하이닉스, 마이크론 요 글로벌 디램 삼 사의 HBM 오 세대 제품인 HBM 쓰리입니다. 일단 여러분 머릿속에 HBM 쓰리는 지우셔도 됩니다. 지금 중요한 건, 시장이 보고 있는 건 HBM 쓰리입니다. 요 지금 삼 사 모두 이 샘플 테스트를 진행 중에 있습니다. 그래서 엔비디아는 내년 일월 중에 성능 검증을 마치고 업체별로 공급 계약을 체결할 것으로 전망이 되고 있는데요. 에이아이 칩 시장 점유율 구십 퍼센트 이상의 독보적 지위를 가진 엔비디아와 맺는 계약 규모에 따라서 아마 HBM 시장 판도도 요동칠 것으로 보입니다. 자, 엔비디아는 어, 기존 제품보다 어, 데이터 처리 속도를 대폭 끌어올린 에이치 이백, 에이치 백 이런 차세대 에이아이 칩을 내년 한 이, 사 분기 정도에 출시할 예정인데요. 해당 제품들의 HBM 쓰리 이가 대거 탑재가 될 예정입니다. 지금 에이치 백하고 비백에는 각각 여덟 개, 그리고 비백은 어, 여섯 개 HBM 쓰리 이 칩이 쓰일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엔비디아가 이 차세대 에이아이 칩을 판매하는 내년 아마 하반기가 본격적인 HBM 경쟁, 경쟁에 아마 저는 제가 봤을 때는 시발점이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해요. 왜냐하면 HBM 쓰리까지는 너무 일방적으로 당해왔는데 내년 아마 하반기부터는 삼 사가 본격적으로 경쟁한다. 자, 이렇게 되면 여러분께서 기술력이 똑같다, 거의 비슷하다 그러면 누가 이깁니까? 예, 생산 능력에서 이깁니다. 단가 싸움에서 이제 경쟁력을 가지고, 가지고 가기 때문에 일단 지금 HBM 시장 그 선제 투자를 통해서 엔비디아와 협력 관계를 공고히 한 에스케이하이닉스가 HBM 쓰리 이 요런 제품의 유리한 위치를 점한 건 사실입니다. 예, 점한 건 맞아요. 그래서 어, 에스케이 하이닉스는 내년 한 이, 사 분기, 삼성전자는 내년 한 삼, 사 분기 중에 각각 에이치비엠 쓰리 이 양산에 나설 것으로 지금 계획이 되고 있는 상태입니다. 어, 디램 업계에서는 일 위이지만 HBM 시장에서 추격자로 지금 입장이 바뀐 삼성전자가 반전을 위해서 꺼낸 카드는 이 에이치비엠의 생산 능력 확대입니다. H, 삼성전자의 반전 카드는. 그래서 삼성전자는 올해 대비 내년에 HBM 공급 물량을 이 점 오 배 이상 늘리기 위해서 대규모 설비 투자를 단행을 하고 있고요. 올해 예상되는 삼성전자의 연간 시설 투자 금액은 역대 최대인 오십삼조 칠천억 원입니다. 이건 이제 지금, 지금과 같이 반도체, 어, 적자인 상황에서 이렇게 엄청난 투자를 이끌어낼 수 있는 곳은 삼 사 중에 삼성전자밖에 없습니다. 참고로 에스케이하이닉스하고 마이크론 같은 경우는 적자인 상황에서 이런 대규모 투자가 사실상 힘든 상황이거든요. 그래서 수요에 비해서 공급이 부족한 이 HBM 시장에서 안정적 생산 능력을 앞세워서 시장 점유율을 빠르게 늘린다는 구상입니다. 그래서 엔비디아하고 에이엠디 이런 양대 지피유뿐만 아니라 뭐 구글, 뭐 아마존 이런 글로벌 빅테크 기업들도 자체 에이아이 칩 개발에 뛰어들면서 HBM 시장은 내년에도 상당히 급성장이 예상이 됩니다. 자, 삼성전자는 내년 중에 에스케이하이닉스를 넘어서 HBM 시장 일 위에 오른다는 목표를 가지고 있습니다. 당연하죠. 어떻게 보면. 자, 현재 삼성전자의 이, 사 분기 기준 HBM 생산 능력은 이만 오천 개, 에스케이하이닉스는 삼만 오천 개 이렇게 수준으로 알려져 있는데요. 어, 삼성전자의 월 HBM capa가 내년 사, 사 분기 십오에서 약 한 십칠만 장 정도로 확대가 돼서 이 기간 에스케이하이닉스 십이만에서 십사만 장을 앞설 것으로 분석을 하고 있습니다. 왜냐? 그 정도의 설비 투자를 단행을 하고 있기 때문에 그렇죠. 자, 시장조사기관 트렌드포스에 따르면 내년에 글로벌 HBM 시장에서 삼성전자와 에스케이하이닉스의 점유율은 각각 약 한 사십칠에서 사십구 퍼센트 수준으로 접전을 벌일 것으로 전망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HBM 역량에 따라서 향후 디램 시장의 어떤 판도가 갈릴 것이라는 위기감 속에 후발주자인 삼성전자가 실적 악화에도 이 공격적인 시설 투자에 나서고 있는데, 근데 이게, 어, 에이치비엠이 뭐, 뭐, 진짜 파운드리처럼, 예를 들어 파운드리 뭐, 뭐 이 나노 이런 것처럼 지금 삼성전자 입장에서 지금 당장에 어떤 많이 힘들고 불가능한 영역은 아니, 분명히 아니에요. 삼성전자가 어 조금 이제 이 부분에 대해서 제가 봤을 때 소홀했다. 그래서 얼마든지 정신 차렸기 때문에 어 빨리 저는 어 따라갈 수 있는 그런 상황이다라는 거 여러분들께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립니다. 그래서 삼성전자의 가장 큰 강점, 항상 과거에도 그래왔고 현재도 그렇고 미래에도 그런 삼성전자의 막강한 자본력으로 대량 생산을 하면서 가격 경쟁력으로 경쟁사들을 압도하는 전략, 이번에도 통할 수 있을지 한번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여러분들의 백만장자였습니다. 사랑합니다, 여러분.